멈췄어요. 초킹으로 아까도 카운터를 많이 냈습니다.
결국 crescent hook을 퍼팅하다가 맞다 보니까 본인의 리듬이 깨졌다 이런 얘기인데,
네, 원잽을 피하면서 들어가고 계속해서 그래서 또 갉아먹는 게 이 정도예요.
다시 한번. 그렇죠. 킥 훅. 그러면서 들어오는 걸 킥 훅을 맞부딪히는 이런 전통적인 스티브의 공격적이면서 방어적인 공격 그리고 대회의 모습인데 이런 거를 무릎 선수가 또 잘해요.
액션을 보여주는 듯 하면서 네, 다른 기술들을 꺼내드는데요.
아, 오늘 처음 나온 모습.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역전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자, 이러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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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이거 뒤로 막고 있으면 거의 못해요.
진짜가 아니에요. 이거 가만히 이제 누워만 있어도 됩니다.
근데 오늘 무릎 선수 준비 많이 했네요.
다시 한번 피하면서 시간을 지배한 무릎 선수예요.
이거 원잽을 가드시키고 peekaboo RP를 오늘 쓴 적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썼는데 카운터를 났다. 이건 울산 선수한테 입장에서 큰일 났어요.
네, 어우, 추가대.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할 흐름이 한 번 하나가 더 있다는 얘기거든요.
무릎, 이런 거 피해주면 나중에 소리팡 노리겠는데요?
저 더캔을 퍼팅을 보고 지를 수는 없어요.
기가 갔나요? 여기에서 질풍등단.
그리고 그러면서 다시 상황이 되죠. 아, 흘렸고요.
기상하자마자 흘린 건 놀라운 반응인데요.
이거 벽까지 갈 것 같은데 벽에서 힘이 걸죠.
아우, 추가대.
그러면서 레이지 직전까지 서로 가고 있는데
멈췄고요. 저희 게이지를 만들었습니다.
다 어려운 거 쓰고요. 맞습니다.
하단, 원투, 야, 원투까지.
원투. 카운터 카운터. 방금 peekaboo URP를 때리고 peekaboo를 풀고 소니팡을 때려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이거든요. 이거 정확히 했어요, 무릎 선수가.
예. 역시 이게 감각이 남아있는 걸까요? 예전 그 스티브의 감각 그 이상으로 지금 끌어올렸거든요.
와, 근데 오늘 무릎 선수 컨디션 좋아 보이는 게 저런 어려운 테크닉도 정확히 때릴 정도로 완벽했고 지금 템포 그리고 기술의 다양성이 대박이거든요.
이게 승자조에서 또 방금 전 물골드 선수와의 경기까지 지켜본 어드밴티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더티가 아니라 쫓아가면서 아예 킥 훅이랑 crescent hook이랑 그리고 첫 번째 라운드에 이번 메타는 결국에는 원잽 다음에 peekaboo RP를 맞으면서 울산 선수가 또 흔들렸어요.
예. 이 무빙으로 그 탭장이를 아예 만들어버렸어요, 무릎 선수가.
맞습니다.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시즌2에서 무릎 선수가 계속 스티브로 주도권을 챙기고 본인이 이길 수 있는 상황을 계속 만들면서 우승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 느낌이 다시 들기 시작했어요.
울산 선수가 이게 오류 판단이긴 합니다. 캐릭터 선택으로 돌아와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는 행동이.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스티브랑 경기를 하게 되면 시간을 다 쓰는 운영을 해야 돼요. 결국 킥 훅이나 crescent hook을 카운터를 하면 절대 못 이기는 거고 노멀로도 지금 crescent hook을 맞으면서 주도권을 챙기면서 이득을 챙기면서 롱더캔으로 이지를 걸지 아니면 더캔으로서 가젤이나 기상 오른손을 때릴지 이런 부분들인데 그런 거는 다 인정을 해야 돼요.
무릎 하나 둘 셋.
어쩔 수 없어요.
무릎 파이팅!
네, 사실 저희가 한 달 만이죠. 횟수가 바뀌기는 했지만 ATA grand final 이후에 다시 한번 만난 두 선수인데 분위기가
그렇죠.
지금 경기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확 바뀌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무릎 선수는 뭔가 끊임없이 연구하는 느낌이 들긴 해요.
아무도 안 와, 사람들이. 경기 집중하고.
왜냐면 뭔가 할 수 있거든요, 팩을요.
네.
근데 또다시 스티브를 들고 와서 또 다른 메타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그런 메타를 보여주기 때문에 선수들이 자극을 받고 그에 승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건데 울산 선수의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이 모습도 멋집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 두 선수는 이 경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라를 많이 만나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패링을 보여줬고요.
일단
약간 이글 thrown가 실패.
어려운 테크닉이죠. 스탠스 소서. 오늘 스탠스 소서도 평소보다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 crescent hook이 열리는 건데 평소에 그러니까 작년까지 보였던 무릎 선수의 약간 그런 부분이랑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아, 대시로 계속해서 무빙을 통제해주려고 하고 있는 무릎.
그렇죠. 결국 버티면서 계속 킥 hook이나 crescent hook을 때리면 그 카운터가 안 나면 못 이긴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공격을 해주면서 그런 빨아들이면서 카운터 내는 느낌이거든요. 지금은요.
그렇죠. 자, 이제 시간이 또 얼마 없는데 스탠스 소서로 슬슬 준비를 하고 있는 무릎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이러면 이제 킥 hook이랑 crescent hook 있거든요.
스탠스 소서.
다시 한번 one two one.
자, 이러면 바로 시간이 없을 땐 좀 어려운데요.
이렇게. 아, 레드 있죠. 다시 한번. 와!
오, 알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렇죠. 맞습니다. 필드에서는 backdash 하는 수가 dirty smash가 거의 웬만하면 안 들어가요. 그래서 2, 3, 0 오른손을 때린다거나 quick turn으로 cancel해서 dirty를 써야 그나마 달 확률이 조금 있거든요.
네. 아, 듣기만 해도 어려운 테크닉들이 지금 나열되고 있습니다만.
맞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길어지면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얘기예요.
예, 그걸 시연하고 있는 선수들인데, 예, 무릎 선수 시간을 다 쓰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번 페이크를 보여줬습니다.
이제 울산 선수가 기원권 crescent hook을 만약에 피하면 커팅을 무조건 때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무빙을 하고 있어요.
오, 딜캐 미스?
네, 결국 그런 부분을 놓치면 못 이긴다 이런 생각을 아마 붙인 것 같고요. 이러면 결국 one jab을 할 때 하이 킥을 할 때 킥 hook에 맞물리면 안 되거든요, 서로.
아, 또 붙어서 이 훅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무릎 선수거든요.
여러분, crescent hook. 이제 슬슬 하이 킥이랑 킥 hook 타이밍이 서로 맞물리는 시점이 오거든요, 슬슬.
잡기, 그리고 아까 잡기 몇 번으로 이득을 보기도 했던 울산 선수인데요.
레드가 와우.
아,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다양한 기술, 색다른 one 이러면
이렇게 패! 추익을 추가제
막고요. 하늘까지 하겠죠.
다시 싸워야 다시 한번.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와!
아, 반복되는 이 연상을 끌어낸 무릎입니다.
그러면서 레이지 드라이브를 가드해도 시간을 충분히 쓰는 무빙을 했다. 이거 여기서는 쓰는 이유가 일반적인 공수 교대를 하면 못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거는 심리전을 조금씩 흘려주고 있는 무릎이고요.
또 킥중까지.
아, 퀵턴 중이다 살짝 닿지 않네요.
그러다 보니까 중거리에서 homing기로 조금 타이밍을 재면서 무빙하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homing을 깔아주고 있거든요.
아, 계속해서 아까부터 카운터 시도를 오른손으로 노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울산 선수가 시계횡신 가드, 시계횡신 가드 이 느낌으로 계속 가드를 하면서 뭔가 킥 hook을 시계로 피하고 때리려고 하는 무빙을 취하고 있거든요.
예, 방금도 피했는데 2타가 나와서 반응이 됐네요.
그렇죠. 이러면 레드 소주판 가드 있죠.
와! 이거 볼까요? 콤보 볼까요?
콤보 봐야 돼요. 이러면 거의 마무리될 것 같거든요. 와, 마무리됐어요.
거리를 쟀어요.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완벽한 콤보. 그리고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레드 소주팡이나 더티 이제를 걸리기 싫기 때문에 one jab을 견제를 한 건데 맞물리면서 킥 hook했어요.
그렇죠. 저렇게 같이 맞으니까 이득 본 건 당연히 그로기 상태가 되고 그걸 스티브가 받아가는 거죠.
그리고 시계로 계속 돌다 보니까 스탠 소서는 양방향을 잡는 기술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안 치고 crescent hook으로 맞히고 횡신 못 돌면 그러면서 킥 hook으로 또 맞물리면서 카운터 내고 이러다 보니까 울산 선수가 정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하나의 논리가 계속해서 쌓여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맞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계속 깎이다 보면 지치고 공격하고 그러면 카운터가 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깎아 나가는 마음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피하고요. 왼 이러면서 깎아라!
아, 왼어퍼 이거 확정. 아, 이거 콤보.
이러면 소주팍 들어가면서 거의 마무리돼요.
자, 콤보.
거의 마무리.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반대 모신게.
지금 깎아하는 마음 때문에 지금 지고 있어요.
네.
중요한 거는 crescent hook을 지금 시도를 계속 피하려고 하는 무빙을 취하면 무릎 선수가 그걸 스탠 소소로 잡아요. 근데 그러면 또 여기서 계속 심리가 꼬이는데 그러면 아예 템신보다는 back kick 피하거나 아니면 그냥 스탠 소소를 내주더라도 그냥 맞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그래서 새로운 판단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벽map에서 자신이 아픈 콤보를 많이 선사했던 울산 선수가 이제 무한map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무릎 선수가 이제 지키는 운영을 하면서 킥 hook이나 crescent hook을 때려주면서 역전을 하고 가드를 굳건히 지키는 무빙을 운영을 많이 했는데 오늘 2023년 new 무릎 선수의 스티브는 스탠 소소 긁고 퍼지 가드 하는 건 그리고 crescent hook 때려주고 오는 거 킥 hook으로 마무리해서 카운터 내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거 오히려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전개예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스티브는 시계맹신에 노출이 많이 되면서 결국 계속 버티면 어렵다 이런 건데 그거를 스탠 소소로 어느 정도 해소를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원래 퀵 hook과 crescent hook이 다 횡신에 취약하고 무빙에 취약했는데 그걸 통제해주면서 또 앉게까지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스탠 소소는 또 막히면 12개예요. 악마손이랑 다르게. 그런 부분까지 챙겨가는 모습이고요.
네, 약간의 어려움. 네, 오늘도 뭐 아까 뒤로 빠지는 움직임, 뭐 유사 단타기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맞습니다. 왼어퍼 스탠 소소. 이 스탠 소소부터 시작이거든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이제 슬슬 하이킥이랑 kick hook, crescent hook.
쌍장. 아, 이것도 노멀 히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릎 선수가 과정을 만들고 있어요.
네.
킥 hook이랑 crescent hook을 카운터 내기 위한 과정이 스탠 소소를 시작하면서 빨아올리면서 카운터를 내다 보니까 끌려가는 거거든요, 울산 선수가.
네. 그러니까 콤보를 넣을 수 있는 상황보다 지금
아! 이러면 거의 마무리되거든요.
아, 이게 우리 시간까지 끌려서 네, 여기서 걸 수밖에 없죠.
이거 시간 때문에 못 이겨요 이제.
이러면 그대로 폭신류.
그렇죠. 푹신이 하면서 시간 다 갖고 그러면 더 빨리 하이킥을 내밀어야 되는 건데 하이킥을 빨리 내밀면 피하면서 원어투 때릴 거거든요, 무릎 선수가.
네. 그렇게 갉아먹히는 과정까지 서로가 그 심리를 걸고 있는데 오늘만큼은 지금 무릎 선수가 압도적이긴 합니다.
그렇죠. 모신기까지 또 이러면 모신기나 스탠 소소냐 들어온 거 빨리 거 crescent. 아, 급해졌어요. 울산 선수 급해졌어요.
아, 그래서 파스 심리를 걸었는데 무릎 선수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거는 사실 무릎 선수가 만든 거예요.
네, 그래도 오랜만에 콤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릎 선수가 왼어퍼나 원잽 다음에 픽하고 RP 안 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세 번 연속
와, 아웃프레시요?
이거 운영이 너무 좋은데요?
자, 그래도 여기서 레이지 드라이브냐, 뭐 레이지 아치도 있고요. 한 번에 좋은 운영이 나올 수 있는데 멀리 떨어뜨려 놓고 다시 한번 운영합니다.
근데 지금 울산 선수의 다른 대책이 필요해 보이긴 해요.
네.
왜냐면 지금은 원래 기존에 이겼던 방식으로 이기는 느낌인데 무릎 선수는 새로운 걸 준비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요.
2023년에 맞춰서.
커브에서 새로운 신예가 나왔는데 무릎 선수 매치 포인트입니다.
맞습니다. New 스티브고 new 무릎이 됐어요. 지금 느낌이 다릅니다.
예.
2022년이라.
그러니까요. 새롭게 준비한 이 패턴들 그리고 여기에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요.
그렇죠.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한 라운드 한 라운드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이제는요.
아, 잡기 풀어줍니다. 체력 차이는 나고 있는데 여기서 카운터가 아직까지 오우!
그러니까 지금 포기 안 했어요, 아직요. 아직 포기 안 한 거거든요, 이건요.
네. 이 짧은 순간 하나의 하나의 라운드 속에서도 new 울산이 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dirty smash 두 대 맞다 보면 정신 못 차릴 수 있는데 이거 봐야 돼. 아! 이러면 레드 소니파 맞을 수 있는 각이 나오거든요.
자, 하단 넣었고요.
맞으면 끝나요. 오!
초과제.
이거 레드 소니파 맞으면 절대적으로 안 되긴 하죠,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조심해야 되는 상황 하단을 긁어줄 수가 있고요.
근데 킬각까지 나왔어요, 레드 소니파.
이대 끝납니다. 그러면
이거 안 맞을 것 같거든요?
야, 한 발의 차이였습니다.
이거 만약에 울산 선수가 one one 했으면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울산 선수가 무릎 선수를 이겼어요.
네,
One one 하면 질 수도 있다.
그렇죠.
이거조차도 위험하다 이거예요.
이 순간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서로가요.
이제 또 운영 바뀌었어요. 스탠 선수를 필두로 더캔 기상 오른손도 운영이 또 바뀌었어요.
자, 들어가다가 참고 퀵 훅 한번 미끼를 꺼내 들었습니다.
무릎 선수의 운영이 매 라운드마다 다릅니다.
계속 섞어가니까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또 운영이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울산 선수가 템포를 쫓아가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아, 다시 한번 갉아먹고요.
그렇죠. One jab. 이거 슬슬 킥 카운터 조심해야 될 것 같거든요. 크레센트육이랑.
중요한 카운터 순간이에요. 그러나 그게 거의 7강에 가깝습니다.
One one two.
One one two에서 다시 태세.
오랜만에 태세. 이 데미지 굉장히 소중하죠.
야, one one two 이거 다시 한번 들어가요.
그러면서 다시 빠지고
우리 말 거리재기 다시 한번 호민기.
서로 하이킥 지금 카운터 서로 노리고 있고요.
자, 크레센트 그리고 오리발 진짜 끝까지 가는 싸움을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저 오리발이 어떻게 보면 대책이 될 수 있거든요.
왼어퍼 호민기 자 레이지예요.
One jab, 레이지 있죠? 왼어퍼, 왼어퍼, 레드 있어요.
오?
레드 있어요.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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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레드가 보고 있죠. 무릎 선수 레드가 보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안 들어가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국회의장배 e스포츠 철권무릎 개인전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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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무릎 선수가 무릎 그랜드 파이널에서 지면서 절치부심할 수 있었는데 2023년 새로운 new 무릎이 됐고 무릎 선수가 됐고 스티브를 한 단계 더 성장해서 왔어요. 이렇게 되면 다른 선수들 또 긴장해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야, 진짜 new 무릎, 네오 무릎 새롭게 2023년 새롭게 다시 스티브를 보여주는 무릎 선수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한 플레이가 연이어 나왔는데요. 무릎 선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선수 가운데로 잠시 모시도록 할게요. 저희 예, 한번 이야기 들어보기 위해서 예, 마이크 준비했습니다. 무릎 선수 정말 축하드립니다. 일단 예, DRX 무릎 선수 다시 한번 저희가 우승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무릎 선수 작년 12월에 있었던 그랜드 파이널의 경기 이후에 스티브로 돌아오면서 또 엄청난 경기력이 나왔습니다.
네.
지금 기분이 어떠신지요?
되게 이제 그랜드 파이널 이후에 사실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저거 가져가서 작업실에 붙여놓으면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새해부터 이렇게 또 국회의장배라는 또 대회가 사실 이 열릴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내일 끝날 때 가져가서 붙여놔.
왜냐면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오, 예, 정말.
근데 이제 문화체육부 장관님이랑 또 이상헌 의원님이 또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대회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무대 규모도 규모고요. 심지어 예선 경기가 굉장히 많았음에도 깔끔한 운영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보는 분들의 눈도 그리고 플레이하면서 직접 체험하는 그 즐거움까지 챙겨가는 의미 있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무릎 선수가 오늘 승자조로 완벽한 퍼펙트 경기를 이끌었기 때문에 이거 뭐 많은 이들의 지금 채팅창에서도 난리가 났는데 그 와중에서도 오늘 특히 좀 이 상대는 어려웠다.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오늘 나 일찍 끝나. 오늘 10분만.
처음에 이제 상대가 치쿠린 선수였는데, 네, 치쿠린 선수가 이제 사실 왜 이렇게 자주 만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첫 경기만 잘 좀 푼다면은 좀 수월하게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네, 기억나죠?
네, 그래서 첫 경기가 항상 첫 경기가 제일 어렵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여기서 이제 좀 그날 대회에 약간 그 승패가 좀 갸름난다고 봐요.
네. 컨디션이나 오늘 내 상태가 어떻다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그 첫 시도가 중요한 건데 무릎 선수 아까 치쿠린 선수와의 경기도 정말 깔끔하게 올라갔고요.
네네. 그렇죠.
승자 결승전에서 많은 분들이 팽팽한 대결일 거라고 예상했지만 스코어가 많이 벌어졌거든요. 울산 선수에 대해서 더 많은 준비를 또 해오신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이제 스티브를 할 생각은 딱히 없었는데요.
네네.
이 팽웨이를 오늘 한 번도 안 했는데 처음에 이제 방송 경기를 보니까 계속 연속으로 팽웨이가 나온 거예요.
그럼요. 네.
그래가지고 다음 방송 경기 때 저도 팽웨이를 한다면은 이게 정말 재미없는 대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부러 이제 치쿠린 선수랑 할 때 내간을 고른 거고요.
아, 예.
그 이후에도 자꾸 팽웨이가 나와가지고 그럼 난 안 해야겠다.
오.
<laughs> 네, 진짜.
예. 아니, 은근히 오늘 본인의 재미도 많이 챙기셨네요, 대회에서.
네, 진짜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보는 분들이 지겨워하실까봐.
네. 네. 아, 또 무팽이야?
네, 팽웨이가 방송 경기에 연속 3번 나올 뻔했어요.
예. 아, 다른 선수까지 합치면은, 예.
네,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안 했습니다.
근데 다른 선택을 했음에도 승리할 수 있었던 거 오늘을 위한 준비, 특히나 이 국회의장배라는 이름도 이게 어떤 대회일까 저조차도 궁금해서 이 무게감까지 느껴지기도 했고 오늘 우리 구라 해설 역시 그래서 오늘 뭐 잠도 잘 못 자고 왔대요.
이거는 선수 기만이다.
네, 무릎 선수 많이 기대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선수 기만입니다. 선수 기만.
그러니까요. 진짜 이게.